안녕하세요. 여기는 사계절 농장입니다. 오늘은요, 저희 참두 룹을 수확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선별 작업을 한 후에 배송 준비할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저희 어머니구요. 저희 대표님이십니다. 대표님, 몇 키, 킬로, 몇 키로씩 포장하시나요? 500g 두 개씩요. 500g씩 이, 이, 이 포장 용기에 포장이 되나요? 네. 네. 아. 1kg씩 포장이 됩니다.